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는 미움받을 용기라는 책을 가지고 이야기를 나누려고 온 사회자 이상우라고 합니다. 네, 이끌북 채널 영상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어, 이번 주에는 저희 같이 이야기 나눌 책은 미움받을 용기라는 책입니다. 저희가 지지난 모임 때 이제 프레임이라는 책을 읽었을 거예요. 그래서 자극에 대한 반응 사이에 공간이 우리가 프레임이라고 우리는 그거를 틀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거, 그게 쉽게는 우리 마음 밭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우리의 그릇과 규모라고 생각을 저는 하거든요. 그리고 지난 모임 때는 지난 영상을 보셨다면은 아마 아실 거예요. 인생학교 돈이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돈 문제는 사실은 단순한 거고 정작 중요한 것은 돈 걱정이라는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 내용 중에서는 시기심이라는 얘기를 했어요. 남들에게 있는데 나한테 없는 것, 이런 걱정들 때문에 우리가 이 돈에 대한 걱정이 많아져서 결국에는 이제 돈 문제와 헷갈려서 고-, 고민을 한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런 이제 모임 가운데 제가 이제 이 미움받을 용기라는 책을 선정한 이유는 저희가 연초에 아직 이제, 이제 삼월 달이지만은 저희 각자가 나름대로의 도전을 할 거예요. 저희가 작심삼일이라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제 항상 변하기가 쉽지 않고, 그리고 또 이제 변하려는 마음은 있는데 거기에 따라가지 못하는 자신들을 보면서 수없이 이제 넘어졌던 기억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늘 미움받을 용기를 나누면서 크게 이제 이 네 가지 질문을 던지거든요. 왜 당신은 변하지 않는가? 왜 당신은 열등감을 극복하지 못하는가? 왜 당신은 타인의 인생을 사는가? 왜 당신은 지금 행복을 느끼지 못하는가? 이 미움받을 용기의 부제는 자유롭고 행복한 삶을 위한 아들러의 가르침입니다. 이 알프레드 아들러는 개인 심리학을 주장했던 심리학자입니다. 이제, 어, 심리학의 유명한 사람을 보면은 프로이트와 융을 쉽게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잘 알려져 있지 않지만은 심리학의 삼 대 거장으로서 거론되고 있는 게 이 알프레드 아들러입니다. 그래서 이제 프로이트의 제자가 아니라 같은 단체에 있었지만은 서로 주장하는 바가 달랐어요. 프로이트는 우리가 쉽게 아는 것처럼 모든 결과에는 원인이 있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과거의 상처, 이 트라우마가 되어서 지금 현재 내가 되었다. 근데 이, 이 말은 과거의 어떤 일이 지금 영향이 미치고 그게 또 미래까지 영향이 미친다는 얘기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어, 원인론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알프레드 아들러는 어, 이 앞에 있는 두 사람과는 다르게 목적론을 얘기를 했어요. 우리는 무언가를 이루기 위한 목적을, 목적을 가지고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여러 가지 수단을 사용하는데 그게 우리의 감정, 어, 쉽게 말하면 우리의 불안과 공포와 걱정이라는 이런 감정들까지도 사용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책은 다섯 파트로 나눠져 있는데 첫 번째가 트라우마를 부정하라예요. 왜 트라우마를 부정하라 할까? 아들러는 이 트라우마를 우리의 선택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과거의 상처 때문에 지금 이 상태가 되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상태 안에 갇혀있게 되는 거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제 아들러는 그것 또한 우리의 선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떻게 보면 되게 매정하고 되게 아, 정이 없어 보이는 심리학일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또 우리가 그런 것 같거든요. 예를 들어보면은 제가 새 옷을 사서 레스토랑에 식사를 하러 갔어요. 근데 웨이터가 서빙을 하다가 커피를 제 새 옷에 쏟은 거예요.
당연히 화가 나죠. 아들러는 이 화가 나, 난다는 거에 초점을 두지 않아요. 화가 나는데 우리는 화가 났기 때문에 소리를 지른다가 아니라 화가 나고 그 화를 내는 표출하는 수단으로서 소리를 지른다. 근데 그렇다면 우리는 수단을 바꿀 수 있잖아요. 또 다른 얘기를 예를 들어보면 저도 인터넷에서 본 건데 어떤 할머니께서 이제 리어카를 끌고 가시다가 이 비엠더블유 이제 차를 긁었어요. 근데 이 주인의 나타나는 반응은 괜찮습니다 하고 보내는 거였거든요. 물론 화가 안 날 수는 없어요, 사람이. 어떤지 모르지만. 근데 그 사람이 서-, 어, 선택한 수단은 소리를 지르지 않은 거였고 조곤조곤하게 얘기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는 이제 감정에 이제 붙잡혀 있는 존재가 아니라 그 감정을 사용하고 이제 선택할 수 있는 존재라고 예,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계속 넘어지는 이유, 그리고 우리가 도전에 실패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용기라고 얘기를 해요. 왜냐면은 우리가 선택한다는 건 변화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개인 심리학은 세 가지 전제를 깔고 시작을 합니다. 첫 번째가 인간은 변할 수 있다. 두 번째가 세계는 단순하다. 그리고 세 번째가 누구나 행복해질 수 있다라는 전제를 가지고 이 개인 심리학은 진행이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두 번째 장에 모든 고민은 인간관계에서 비롯된다고 이야기를 해요. 우리가 어디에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어디에 속해 있다는 거잖아요. 그 말은 어, 우리는 태어나고 나서부터 어딘가에 속할 수밖에 없는 사회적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막 고민하는 인생의 문제, 행복의 문제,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이 다 인간관계에서 온다는 거죠. 이게 왜 그러냐면 우리는 혼자 살아갈 수 없잖아요. 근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마주할 수 있는 문제가 일과 교우와 사랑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아들러는 이 모든 인간관계를 세 가지로 이제 분류를 했는데, 일은 당연히 저희가 이제 일을 하고 있으니까, 교우는 우리 이끌북 모임처럼 모임이나 친구들과의 관계나 아니면 동호회나 아니면 취미를 같이 하고 있는 사람들과의 모임이겠죠. 사랑은 연인관계나 또 가족관계를 들 수가 있을 거예요. 어, 이 모든 세 가지 관계 속에서 우리는 모든 것을 수용하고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 과제를, 그 이 세 가지를 받아들이지 못했기 때문에 그 모든 이제 문제가 시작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인간관계에서 비롯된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사람들 중에서는 자기 혐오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아들러의 측면에서 보면은 그 사람은 자기를 싫어하기로 결정했다고 해요. 왜냐? 남들 사이에서 미움받는 게 두렵고, 그리고 또 상처받던 기억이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어, 여러 가지 문제 가운데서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지속하기 힘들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자기를 싫어하기로 결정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쉽게 열등감에 빠지잖아요. 우리가 뭔가 도전을 하고 나아지려고 하는데 우리는 자꾸 다른 사람의 눈치를 봐요. 의견을 물어봐요. 난 이렇게 하기로 했는데 어때? 근데 그 사람이 이제 뭐 좋게 얘기해 줄 수도 있지만은 어, 그래? 근데 그거 쉬운 거잖아. 이 한마디에 내 결심이 무너질 수도 있다는 거죠. 아들러는 얘기하기를 열등감은 나쁜 게 아니라고 해요. 열등감은 나쁜 게 아니라 열등감 컴플렉스가 나쁜 거라고 해요. 컴플렉스는 심리학 용어로서 이제 어떤 감정의 상태가 도착된 뒤엉킨 상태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콤플렉스 자체는 열등감이라는 의미가 없는데 열등감 콤플렉스는 결국에는 여러 가지 이제 구실들을 만들어서 어, 내가, 내, 내가 이래서 난 이것밖에 안 돼서 그래서 나는 이럴 수밖에 없어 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근데 아들러는 열등감을 좋게 봐요. 아, 내가 지금 이러니까 아, 지금 나는 더 나아질 수 있어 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들러는 이제 열등감을 좋게 바라봅니다. 그리고 또 사람은 또, 어, 좀 더 나아지려는 생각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매년 이제 운동, 오늘은 이, 올해는 뭐 몇 킬로를 빼야지, 뭐 식스팩을 만들어야지 하는 그런 지금 있는 그대로의 나에서 좀 더 나은 내가 되기 위한 도전하는 것을 우월성 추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미움받을 용기가 개인 심리학이지만 아들러는 내가 할 수 있어, 난 괜찮아, 그러니까 나, 나만 잘 살면 돼가 아니라 항상 이제 이 공동체를 얘기해요. 그래서 모든 문, 어, 고민은 인간관계에서 비롯된다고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우리 아까 인생의 과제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일과 교와 사랑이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는 흔히 빠질 수 있는 게 인생의 거짓말에 이제 빠진다고 하고 우리는 인생의 거짓말을 한다고 얘기를 해요. 인생의 거짓말이란 여러 가지 구실을 만들어서 이 인생의 과제, 일, 교, 사랑을 회피하려고 하는 것, 과거의 어떤 원인 때문에 지금의 내가 됐다고 하면 안주하게 되는 것, 그 틀 안에 갇혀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 그래서 아들러의 심리학은 용기 심리학이라고 해요. 내 있는 그대로 지금에 있는 나를, 지금의 나를 바라보는 것, 그리고 나의 모든 상황과 환경을 수용하고 그 가운데서 내가 할 수 있는 것. 그래서 아들러는 이야기해요. 무엇이 주어졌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주어진 상황 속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인가. 그래서 이제 소유의 심리학이 아니라 사용의 심리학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어, 내가 소유 뭐 이래서가 아니라 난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변할 거야, 더 나아질 거야, 어떤 목표를 향해서 난 나아갈 거야 라는 이제 심리학이죠. 그리고 이제 나와 다른 사람, 가장 작게는 너와 나겠죠. 이 모든 관계 속에서 타인의 과제를 버리라고 해요. 이 타인의 과제란 우리가 이제 열등감이나 또 자랑이나 우월성 추구를 이제 오해해서 우리는 자꾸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 맞춰가려고 해요. 부모님들께서 이제 그러시죠. 좋은 대학에 가야 좋은 직장을 가진다. 성공을 하려면은 지금 공부를 해야 돼. 근데 아들러는 이걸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잘못됐다고 얘기를 해요. 그 사람의 과제지 그거는 다른 사람이 해줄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얘기를 해요. 왜냐면은 자기 자신에 대한 모든 것은 결정권은 나에게 있기 때문에, 내가 마음 먹어서 하는 거지 나, 내가 남들에게 맞춰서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좀 이해가 안 가잖아요. 부모님은 사랑으로 얘기했는데, 그래서 사랑하기 때문에 더 그런 것들을 지양해야 된다고 해요. 그래서 그러면서 이런 말을 하거든요.
말을 물가에 데리고 갈 수는 있다. 하지만 그 말이 물을 마시게 할 수는 없다고 해요. 그래서 아들러의 심리학에서는 교육학적으로 봤을 때는 막 떠먹여주고 그런 게 아니에요. 근데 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그리고 그 학생이 자기가 스스로 더 나아지겠다, 도전적인 과제를 통해서 더 나아지려고 했을 때 그 이후에 이제 또 최대한의 지원을 해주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게 가족 사이에서도 그럴 수 있고 교우 사이에서 그럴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일 사이에서도 그럴 수가 있잖아요. 우리가 자꾸 뭐 하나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는데 어떤 사람이 싫어서 일을 안 한다? 근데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그런 이유와 핑계를 가지고 지금의 우리 해야 될 일을 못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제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아들러는 타인의 과제를 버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아들러가 말하는 개인 심리학에서 또 주장하는 바는 어, 세상의 중심은 내가 아니다라고 해요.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지만 그 개인도 어디까지나 전체 안에서 나일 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얘기하고자 하는 거는 내가 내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내가 내 일을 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거고 그 자체로 나는 살 가치가 있다고 얘기를 해요. 아들러는 이제 수직적인 관계를 전부 부정을 합니다. 어, 모든 사람을 다 수평적인 관계로 봐요. 겉모습은 다르고 배경은 다 다르지만 우리는 다 대등한 존재라는 거죠.